자, 반갑습니다. 무소과금 플레이어 무소게이머입니다. 이번엔 젠레스 존 제로 새로운 픽업으로 등장한 휴고 이 캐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참 안타깝게도 얼음 속성이기도 하고 2.0 버전 대규모 업데이트에 의연이라는 캐릭이 예정되어 있어서 타이밍이 참 좋지 않은 비운의 캐릭터인데 성능은 상당히 좋다고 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어떤 캐릭인지 살펴보고 하나씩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고 어떤 캐릭인가 살펴보면 얼음 속성 강공 캐릭으로 기존의 강공 캐릭과 비슷하게 메인 딜링을 담당하는 건 똑같은데 그로기 시 결산 피해를 통해 폭발적인 한방딜이 강력한 캐릭입니다. 특히 결산 피해의 한방 데미지는 젠존제 캐릭 중에서도 최상위권 딜량을 보여주는데 강화 특수 스킬 결산을 통해서 잡몹들을 빠르게 정리하는 능력도 훌륭해요. 추가로 결산 피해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스킬의 사격 공격을 연계해서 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온필드에서의 활약도 어느정도 가능한 캐릭입니다. 그리고 라이터, 리카온 등을 조합해서 투격파로 고점 조합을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스트라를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도 있어요. 간단한 캐릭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캐릭 이해를 위한 스킬 분석 및 우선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핵심 패시브, 파티의 격파 캐릭 수마다 공격력 증가가 붙어 있어서 투 격파 운영도 가능한 휴고이고, 그로기 상태일 때 강화 특수 스킬이나 궁극기 명중 시 결산 피해를 입히는데 이게 휴고의 핵심 데미지 메커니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잘 세팅된 조합으로 운영 시 명왕 기준 강습전에서 결산 데미지 400만 이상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현재 젠존제 캐릭 중에서 제일 강력한 한방 데미지를 터트릴 수 있는 캐릭이에요. 그로기 상태로 만들거나 콤보 스킬 사용 시 암연의 메아리 효과 획득, 치명타 12%에 치명타 피해 25% 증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직접 그로기를 만들거나 콤보 스킬 발동 후에 결산을 발동해야 된다는 점이 중요하고, 그로기 시간이 많이 남아있을수록 높은 피해를 입히고 결산 이후에 추가적인 그로기 수치를 최대 25%까지 누적하기 때문에 그로기 시 최대한 빠르게 결산할수록 좋습니다. 강특 사용 시 그로기 수치 20% 증가도 있어서 에너지가 충분하다면 그로기를 채우는 용도로 활용도 가능하고 일반 몹들을 빠르게 그로기 시키면서 바로 결산을 터뜨릴 수가 있어요. 추가 능력, 파티의 격파나 얼음 속성 존재 시 발동이고 콤보 스킬 피해 15% 증가, 일반 적에게는 추가로 35% 증가, 결산 발동 시 스킬 피해 40% 증가 및 강화 특수 스킬로 일반 적에게 결산 발동 시 에너지 20포인트 회복, 30초에 한 번 발동됩니다. 핵심 데미지 스킬인 콤보 스킬과 결산 피해 증가가 있고 일반 적을 상대로 결산 시 추가 에너지 회복이 있어서 결산으로 잡몹들을 빠르게 정리하는 능력도 훌륭해요. 추가 능력 효과가 좋기 때문에 시너지는 무조건 챙겨주는 게 좋겠죠. 일반 공격 암연의 사중주, 일반 공격 네 번째 공격은 얼음속성 사격 공격으로 진행이 되며 홀드로 차지 사격이 가능하고 지원 포인트를 소모하는 패링 지원 돌격, 회피 반격, 빠른 지원, 강화 특수 스킬, 궁극기 사용 후 이어서 발동을 시킬 수가 있는데 사중주 이후에 암연의 협주곡이라는 사격 공격으로 연계가 가능합니다. 연계된 암연의 협주곡 사격 공격은 마찬가지로 홀드를 해서 차지 사격을 진행시킬 수가 있어요. 얼음 속성 사격 공격은 결산 피해 다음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주력 공격기로 볼 수 있는데 각종 스킬과 연계해서 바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on-field로 휴고를 많이 활용하는 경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격 공격 발동 중에는 받는 피해 감소 40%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강화 특수 스킬, 그로기 시 결산 피해 적용이 가능하고 사격 공격을 이어서 시전이 가능합니다. 핵심 패시브와 추가 능력에 추가 그로기와 일반적 상대로 결산 시 에너지 회복도 있어서 잡몹을 빠르게 정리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도 좋고, 에너지가 충분하다면 그로기를 빨리 발동시키는 용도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궁극기 마찬가지로 그로기 시 결산 피해 적용이 되고 사격 공격도 이어서 바로 시전이 가능해요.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돌일 때 궁극기로 결산하게 되면 그로기가 유지되기 때문에 이돌인 경우 궁극기로 결산 후 강화 특수 스킬로 한 번 더 결산이 가능합니다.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콤보 스킬 발동 시 암연의 메아리 발동으로 치명타 피해 추가를 받을 수가 있고 사격 판정이 돼서 사격 판정의 효과를 받는 것이 가능합니다. 스킬 세트를 한번 쭉 봤는데요. 휴고로 그로기를 넣거나 콤보 스킬을 발동해서 추가 버프를 챙기고 그로기 시 강화 특수 스킬, 궁극기를 통해 결산 데미지를 넣는 것이 핵심이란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으로 대부분의 메커니즘에서 사격 공격 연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걸 얼마나 잘 활용하는지가 중요하겠습니다. 추천 스킬 우선순위는 강화 특수 스킬, 궁극기, 일반 공격, 패링, 회피 순서로 추천을 드려요. 자, 그럼 스킬 분석을 통해 이해도를 올렸으니 사용 및 조작법을 볼 건데 딱히 설명할 게 많이 없어요. 휴고는 보통 격파 캐릭과 함께 사용하기 때문에 격파 의원으로 먼저 그로기를 걸고 콤보 스킬 사용한 다음에 바로 강화 특수 스킬이나 궁극기로 결산 데미지를 넣고 빠지면 되는데, 일반 사타, 강화 특수 스킬, 궁극기, 지원 돌격, 회피 반격, 빠른 지원 사용 후에 이어서 사격 공격을 차지하면서 두 번 발동이 가능한데 이걸 잘 활용해주는 게 휴고의 중요 테크닉 중 하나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무기 세팅을 볼 건데, 휴고 전용 무기 천변하는 태양의 몰락, 명왕 기준 치명타 24%, 치명타 피해 45% 제공, 강화 특수스킬, 콤보 스킬, 궁극기 사용 시 3초간 방어력 무시 25% 제공, 핵심 데미지 메커니즘인 결산 피해 적용 전에 방어력 무시가 들어가 있어서 휴고에 최적화된 무기로 볼 수 있고, 만약 대체를 한다면 한정 무기 중에서는 얼음 피해 보너스가 있는 엘렌 전용 무기, 심해 방문객도 괜찮고 치명타 피해 세팅이 용이한 이블린 전용 무기, 심금을 울리는 야상곡, 영호 MB 전용 무기, 순결한 희생이 있습니다. 사성 무기 중에서는 캐논 로터, 열망의 악센트가 있어요. 5성 상시 무기 유황석이랑은 궁합이 좀 별로라고 하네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은 디스크 세팅을 볼 건데 호르몬 4세트에 검의 노래나 딱따구리 2세트를 추천드려요. 2세트에 극지메탈, 고요 속의 별 등을 취향에 따라 다른 것도 활용이 가능해요. 다만 호르몬 세트를 사용하게 되면 20초에 한 번씩 효과가 발동이 되기 때문에 그로기 타이밍에 따라 결산 데미지가 좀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필드에서 많이 활약하는 경우 딱따구리 4세트에 검의 노래 2세트도 좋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주옵션 같은 경우에는 4번은 무기 선택에 따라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둘 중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5번은 얼음 속성 피해 공격력을 추천해요. 6번은 공격력을 추천합니다. 부옵션은 다른 딜러처럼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공격력 위주의 세팅을 하시면 되겠어요. 추가로 명함 상태에서는 치명타 최대 88% 이하로 세팅하시면 되는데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1돌 시에는 76% 이하 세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은 돌파를 볼 건데 1돌 암연의 메아리 버프 후 결산 시 치명타 확률 12%, 치명타 피해 30% 추가, 데미지 지분이 제일 높은 핵심 데미지 스킬 발동 시 추가 효과가 붙어서 좋은 돌파로 볼 수 있고, 1돌을 하게 되면 치명타 최대 76%까지 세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2돌 궁극기로 결산 시 그로기 유지 및 방어력 15% 무시, 핵심 데미지 스킬 결산을 궁극기 이후 강화 특수 스킬로 한 번 더 발동이 가능한데 방어력 무시까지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돌파입니다. 핵심 및 효율 돌파로 볼 수 있겠죠. 4돌 차지 사격 명중 시 얼음 속성 피해 저항 12% 무시, 저항 무시가 추가돼서 추가적인 딜링을 기대할 수 있는 돌파인데 콤보 스킬에 사격 판정이 들어가서 결산 피해도 증가가 됩니다. 돌파 자체는 6돌을 가는 과정에서 거쳐가는 무난한 돌파로 보면 되겠죠. 6돌 사격 공격으로 암연의 메아리 발동이 가능해지고 결산 시 피해 60% 증가, 강화 특수 스킬 사용 시 그로기 없이도 결산 발동이 가능하고 종결 일격 피해 배율이 1000% 증가합니다. 사격 공격으로 치명타, 치명타 피해 버프를 상시 유지하면서 온필드에서 성능이 상승하고 강화 특수 스킬이 대폭 강화되며 결산 피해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온필드에서 혼자 캐리가 가능해지는 상당히 강력한 돌파로 볼 수 있고 풀돌 효과임을 감안하더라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돌파 효과들을 쭉 봤는데요. 1돌도 세팅이 편해져서 좋은 돌파로 보일 수 있고 2돌이 결산 방어력 무시에 2회 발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핵심 및 효율 돌파로 볼 수 있겠습니다. 6돌 같은 경우는 진짜 강력한 돌파이기 때문에 최고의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고민해 볼 만한 돌파라고 봅니다.
자, 이제 전반적으로 하나씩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고는 얼음 속성 강공 캐릭으로 그로기시 결산 피해를 통해 강력한 한방 딜링이 가능한 캐릭입니다. 사격, 공격, 숙련도만 받쳐준다면 on-field에서의 활약도 어느정도 가능하고 강화 특수 스킬과 이어지는 결산을 통해 잡몹 정리 능력도 훌륭해요. 특히 투격파 조합으로 고점 조합이 가능한 게 장점인데, 그래서 파티 조합으로는 얼음 속성, 불속성 저항 무시와 피해 증가가 있는 라이터, 얼음 속성 저항 감소와 그로기 약체화 배율이 있는 리카운을 조합해서 일명 휴라리, 휴고 라이터 리카운으로 이어지는 투격파 조합이 제일 고점 조합이고, 라이터나 리카운을 하나 빼서 다른 격파나 지원들을 넣어서 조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트리거, 아스트라 이런 캐릭들이 있겠죠. 시너지 발동만 잘 체크해서 파티 구성을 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제 단점으로는 그로기를 통한 결산 피해 의존도가 좀 높은 편이라 지속 딜링 능력은 다른 강공 캐릭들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한 편이고, 얼음 속성 딜러 쪽이 이미 대체 캐릭이 존재한다는 게 좀 크겠죠. 미야비, 엘렌이 지금 이미 있죠. 그래서 이걸 뽑아야 하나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얼음 속성 딜러가 없거나 라이타를 보유하신 분들에게는 추천입니다. 난 강력한 한방딜이 좋다. 그리고 이제 성능 위주 게임을 한다. 이런 분들에게도 추천입니다. 라이터를 보유하고 있다면 휴고를 리카운과 바로 고점 파티로 활약이 가능해지고 성능 자체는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얼음 속성을 확실하게 커버가 가능합니다. 한방 데미지 자체가 크게 뜨는 것이 좋다면 휴고만한 게 없겠죠. 다만 이미 엘렌이나 미야비 파티 세팅이 잘 돼 있는 분들은 굳이 무리해서 챙길 필요까지는 없겠죠. 2.0 버전의 의연도 있기 때문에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넘기시는 게 맞긴 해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위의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뽑으실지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뽑으신다면 돌파는 1돌, 특히 2돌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특히 풀돌 시 젠존제 현 버전에서 제일 강력한 딜러 중 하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강력한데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무기는 다른 무기들로 대체는 어느 정도 가능하니까 위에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가성비 세팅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휴고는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